안녕하세요. 물풀입니다. 제가 왜 계속 지금 기운이 없는지 알아요? 엄청 어려운 거 깰 거든, 깰 거거든요. 망했네. 초고수를 철, 초고수를 위한 타워 한번 깨보겠습니다. 좀 소리 줄여야겠어. 오늘은, 오늘은 초고수를 위한 타워를 깨볼 건데요. 요, 요거 헤어리 점프 이거 아, 아시는, 어, 아시는 팬들이 있으면은 대답을 해주세요. 여기까지는 기본으로 가져야죠. 여기 열 칸, 열 칸, 열 칸 정도. 야, 야, 열한 칸은 왜 못하냐? 아, 열한 칸이었지? 맞다. 야, 열 칸이었나? Oh my, 오, 방금 떨어질 뻔했어. 어, 뿌리다가. 아, 여기, 여기까지는 일단 십구. 일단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. 아, 왜 안 돼! 왜 안 되냐, 오늘따라? 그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다섯 칸, 여섯, 야, 여섯 칸을 왜 떨어지냐? 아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, 여섯 칸, 일곱 칸, 여덟 칸, 아홉 칸, 열 칸, 열 칸. 열 칸 정도까지는 갔고요. 아, 진짜 기억난다. 여기. 여기. 이렇게 가야 돼. 진짜 무서워, 여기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, 여섯 칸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. 하나, 둘, 셋, 일곱 칸? 어, 잠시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아, 여섯 칸? Oh my god, 레인지. 말없이 하겠습니다.
안 돼! 야, 말하면서, 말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진짜. 왜 이렇게 저까지 가긴, 가긴 하는데. 제가 지금 이거 폰으로 하고 있어가지고. 맨날 폰으로 해도 그렇지. 안 되겠어요. 이쪽으로 그냥 올라갈게요. 그치? 오케이. 일. 오르르. 어? 다시 갈게요. 저 왜 떨어졌냐, 진짜? 저 점프해야 되지. 저 점프해야 돼. 저거, 저렇게 만들어. 뭐 안 돼, 저거? 오케이. 여기까지 껌이고, 아까는 왜 떨어졌냐면요. 음, 음, 이유는 저도 모르겠지만. My goodness. 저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저, 저 어디로 가야 돼? 안 보여. 어디로 가야 되지? 어디로 가야 해요? 지금. 아, 저기로 가야 돼. 아, 진짜. 어, 저거 어떡해. 오케이, 됐다. 오케이. 안 보여. 아니, 이거 할, 하려면 보이게 해야지. 어. 살짝 보이겠나? 어, 살짝 보이긴 하는데. 오, 으. 안 돼, 맞았다. 어? 뭐야, 저거. 이거 그냥 얼른 넘어갈게요. 에, 에. 그냥 제가 말하면서 했는데 지금 말 안 하면서 할게요. 어. 어디로 가야, 아, 저기로 가야 돼? 그렇지. 오케이.
오케이! 열 칸까지? 저 어떻게 리얼이야, 저거? 죽을게요, 다시. 오. 오케이! 깬다고, 얘. 이걸 못 깨. 오, 아파요. 너무 쉽잖아, 이거. 와, 너무 쉽고, 아직까지. 십사. 오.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 이거 제가 잘하는데, 일부러 못 해드린 거야. 아, 잘해드릴까요? 네. 말 안 하면서 할게요. 봐주세요. 지금부터 할게요. 길어니까 깨나나 봐봐. 지금 몇 칸이야? 일, 이, 삼, 육, 칠, 팔, 구, 십. 열 칸 껌이죠. 어머, 저거 왜 떨어졌지? 얼굴 왜 나와, 저거? 오케이. 오케이. 후, 방금 얼굴 나와서 얼굴 찍힌 건 아니겠죠? 잠시만. 잠시만. 이거 맞지? 조이자. 개? 개? 저걸, 저걸 뛰라고? 개? 너무 쉽. 개? 저건 어떡해.
저걸 어떻게 가? 호이차, 호이차, 호이. 저거 멘탈 나갈 것 같다. 아닌데? 어떻게 해? 호잇, 후잇, 후잇. 후비적. 왜 안 가지지? 후비적, 후비. 무조건 한 번 점프해야 되구나. 후비. 어떻게 이거? 님들 비법 좀 알려주세요. 어떻게 이거? 호잇. 저 봤어 방금? 호잇. 저, 저거 들어가야 되네 일단은. 호잇. 뭐 점프 안 돼 이거. 두두두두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? 저도 돼? 이렇게 해서 어? 어, 두두두 되잖아. 두두, 두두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님들 안 불러도 됩니다. 오케이. 저걸 가라고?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이십. 저거 가라고? 저걸 가라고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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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이게 다 안 보여서 떨어져 이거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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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, 그리고, 알았어.
제발, 아, 좀 깨자. 좀 깨자, 조금 이거. 오케이. 아, 저, 저 어떻게 깨? 여기까지 쉽고. 오케이. 오케이. 이렇게. 좀 더 뒤로 가야 되는구나. 오케이. 헤이차. 오케이. 이렇게. 엄청 길었구나, 이렇게 또. 와, 야, 이걸 어떻게. 일단은 나 비법 어렸어. 어. 이쪽까지 쉽고. 응. 설마 저기서 또 떨어지진 않겠지? 오케이. 일단 이렇게 이 정도만. 한번 성공하긴 했는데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회오리 저 돌리 골, 골반 틀기 할 때 어떻게 돌아요? 저거 이렇게 가요? 갔네? 내가 또 저 어떻게 해 또? 야, 저 어떻게 가? 잠시만. 이거 갈 수 있어, 이거. 갈 수 있어. 갈 수 있다, 이거. 이거 무조건 갈 수 있어. 무조건 이거 할 수 있어. 어. 저거 뭔 줄 알았다. 아, 뭔 줄 알았다. 시체처럼.
말이 없는 이유 뭔지 알아요? 지금? 제가? 아니, 제가 아까 좀 집중하면 말을 못한다고 했나요? 제가? 아, 이거 너무 어려워요. 님들 좀 알려주세요. 아, 저거 왜 안 돼? 아, 너무 비, 비싸지도 않은데 현질하긴 싫어요. 제가 지금 아, 현질하면 안 돼요. 오케이. 어, 아, 안 돼, 안 돼. 야, 이런 실수라면 어떡해. 우르르. 걸리긴 걸린다, 근데. 이거 스킵을 하면 안 돼요, 제가. 아, 진짜. 저게 안 되네. 호이, 자. 와, 근데 이것도 설마 그러면 어, 너무 너무 세겠다. 이것도 안 되면, 아, 진짜 운이었는데, 아, 진짜. 또 그건 또 어디 간 거야? 그거. 얘 스킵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저 지금 구독자가 별로 없어가지고 돈이 안 나와요. <laughs> 좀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저거 왜 안 돼? 안 돼. 저 끝에 싹! 이 정도 방질 뻔. 나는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안 돼. 이거 베개나 해도 못 깨, 이거. 베개다가 로블록스만 하잖아요. 그래서 깰 수, 이거 못 깨, 진짜. 아, 진짜. 이걸 어떻게 깨, 내도. 나도, 나도 어떻게 깨, 이거. 어? 뭔지 알 것 같기도 하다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몸을 던져. 와, 대머리. 안 되는 거야.
이게 보니까 걸리네. 봐봐, 이게 똑같아서 크기가. 히야! 아, 진짜 또 안 돼. 오이, 쭈르라? 안 되네. 어, 내 손. 아, 좀 스프링 이런 거 사고 싶다. 근데 못 사. 저것도 걸리네, 저거. 아, 뭔지 알았다. 이게 생각으로 따지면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, 여섯 칸, 일곱 칸, 아홉 칸, 열, 열 칸을 내가 하고 있었던 거지. 근데 이게 또 걸리니까 또 문제네. 아, 그러니까 회오리 점프하는 듯 하면 된다고? 오케이. 이렇게 해주고 회오리 회오리 하면서 말하면서 오케이. 오케이. 아, 될 듯 하는데. 이렇게 해주고 음, 안 돼, 안 돼. 아, 잠시만. 좀 더 가야 돼. 뒤로, 앞으로, 뒤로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